안녕하세요. 스마트라이카의 김갑동 과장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장기렌트 리스 비교 견적과 재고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반도체 수급 문제로 인해서 모든 차량 출고가 굉장히 오래 걸리고 있고요. 빠른 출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즉시 출고 재고 쪽으로 문의를 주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재고가 있을 때는 일주일 안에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즉시 출고 재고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변동된다는 거 참고를 해주시고요. 문의를 주시면 문의 주시는 시점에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자 즉시 출고 재고는 없습니다만 이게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오늘 없다고 내일도 없는 게 아닙니다. 일단 견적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스타리아 2.2 9인승 모델이고요. 이렇게 왼쪽이 장기 렌트고 오른쪽이 리스입니다. 저희는 같은 조건이라도 이렇게 비교 견적을 통해서 가장 저렴한 대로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부 견적도 한번 볼 건데요. 세부 견적에 보면 장기 렌트나 리스는 특판으로 진행하게 되면 이렇게 특판 할인이라는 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대리점의 이제 그 영업사원 수당이 여기에 이제 녹여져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견적 조건 60개월에 2만 킬로 선납금 20%인데 요거는 뭐 원하시는 대로 무보증 원하시면 무보증 하시고 키로수는 뭐 무제한이나 5만 킬로 뭐 원하시는 대로 다 가능하시니까요. 계약 기간도 당연히 원하시는 대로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거에 맞게 이렇게 견적을 짜드리고 있습니다. 견적문의나 재고문의는 차종과 연락처를 댓글에 있는 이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스마트라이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